이천팔십 년, 약 육십 년 뒤 미래 세상 어떨까?
아, 배가 아,
아빠! 방귀 나올 것 같아.
어, 좀 껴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막아!
어? 아, 아, 엄마! 방귀가 다시 들어갔잖아!
아빠! 끼면 안 돼. 이번 달에도 방구세 엄청 많이 냈잖아.
그치만, 아, 배가 아픈 걸.
아빠, 이거 봐. 원이 이십만 원, 나 이십만 원, 엄마 삼십만 원, 아빠는 무려 삼백만 원이야. 이게 말이 돼?
말이 되지! 방귀를 많이 끼는 사람도 있는 거지!
그래도 이건 너무 많잖아. 이게 치킨 몇 마리야?
맞아. 보통 사람들은 삼십만 원 정도인데 아빠는 무려 열 배잖아.
방귀세가 나오기 전에도 아빠는 방귀 많이 꼈어!
그래서 공기가 안 좋아졌다고 방귀세가 등장한 거잖아. 방귀를 많이 끼는 사람들 때문에 환경이 더 오염된다고.
아, <laughs> 그래도 얘가 마음대로 나오는 걸 어떻게 해?
아, 또 꼈어. 아, 끼지 말라니까.
어?
어, 왔다, 왔어.
네, 나가요.
진짜 이것 때문에 오나? 당연하지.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네.
자, 들어가시고요.
네.
자, 방금 방구 끼셨죠?
아, 네, 죄송합니다. 내가 낀 거 아닌데.
누가 끼셨죠?
저, 저 아닌데요.
음. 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리 와보세요. 여기도 아니고. 에? 아! 여기네요.
제, 죄송합니다.
앞으로 거짓말하지 마세요. 다 들키니까. 음, 이 정도 공기오염도면 팔만 원이겠네요.
네? 왜 이렇게 비싸요?
저번엔 이 정도 방귀에 삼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빠님은 이미 일반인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가중 처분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두 배!
두 배면 육만 원인데.
이건 저번보다 더 독한 방귀입니다. 사만 원짜리 방귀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십만 원입니다.
네? 이건 아까 다 못 낀 건데.
이건 더 독합니다. 빨간색!
네, 죄송합니다. 이십만 원, 삼백이십만 원. 어? 아니에요! 아니야!
아빠!
아, 심심한데. 요즘은 다들 핸드폰만 보고 있고. 요즘은 왜 다들 핸드폰만 보고 있는 걸까? 아, 그거다! 나는야 꽃미남 우리 동네 스타라네. 누구세요? 아, 또 뭐지?
네, 아빠님.
누, 누, 누구세요?
방금 노래 부르셨죠?
네, 그런데요?
요즘은 다들 핸드폰만 보느라 도시가 참 조용하죠.
네, 그래서 제가 한 곡 뽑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 덕분에 방금 오만 원 세금 부과되셨습니다.
네? 갑자기요? 어, 왜요?
모르셨어요? 요즘 가무세가 새로 생겼어요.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르면 세금이 부과됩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다들 핸드폰만 해도 충분한 즐거움을 느끼죠. 그래서 핸드폰 외로 춤과 노래 등으로 생기는 즐거움에는 세금을 부과하고 있어요. <laughs> 자, 오만 원입니다.
어쩌면 이 세금은 꽤 괜찮은 세금일지도 몰라.
맞지. 합법적으로 아빠가 노래를 못 부르잖아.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입니다.
어, 너희 산소 챙겼어?
당연하지. 이걸 까먹으면 안 되지.
음.
그래, 이게 얼마짜린데. 자, 혹시 학교에서 공기 부족하면 꼭 채우고.
감사합니다.
요즘 공기세가 얼마야? 너네 공기주유소는 어때?
<laughs> 아빠, 공기주유소 아니야. 주유는 기름이잖아.
음.
그리고 요즘 학교에 공기주입기 다 있어. 그치?
응, 자판기처럼 되어 있는 거 있어.
맞아. 우리 학교에 있는 공기주입기는 한 캔당 오만 원.
아, 우리는 한 캔당 오만 삼천 원. 아, 부럽다.
엄청 비싸네. 아, 조만간 호흡세도 생긴다던데.
호흡세? 그건 또 뭐야? 지금도 공기 되게 비싸게 팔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비싸게 판매하는데 공기 자원이 부족하대. 그래서 이제 공기를 많이 호흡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세금을 많이 내야 한대.
헐, 우리는 한 달에 공기캔을 한 박스 쓰지만 아빠 엄마는 한 달에 두 박스 쓰잖아.
헐.
하, 아빠는 어른이니까. 그리고 운동도 하고 술도 마시니까. 아, 이제 운동을 끊어야 하나?
끊어. 아빠, 운동은 부자들만 하는 거잖아. 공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맞지. 호흡세 무서워서 어디 살겠나.
아, 아빠, 우리 지각이야!
어.
안 돼! 뛰지 마! 공기 맞는다 알아. 그냥 지각해.
아, 네.
원이야, 우리 축구법 쓸까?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왔어!
왔어.
자, 이제 시간이 됐어.
준비하고 올게.
나도!
가자, 아빠.
준비됐나?
응.
원이부터. 다음은 너.
어, 어.
어, 나도 당연히 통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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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엄마! 시계, 시계, 시계!
어, 어.
어어어.
어, 나도 통과.
어, 다행이다.
이제 최고의 난관이야. 아빠만 통과하면.
나 시 좀 싸고 올까?
아니, 오줌 싸내야 돼.
맞아, 그만 좀 싸.
알겠어.
어, 안 돼, 망했다.
내가 이 인분이라니! 내가 이 인분이라니! 어! 어! 안 돼! 안 돼! 문 열지 마! 내가 이 인분일 리가 없어!
네, 나가요.
아, 아파 때문에.
안 돼! 문 열지 마!
아니요.
네, 여기 가족이 다섯 분이라면서요?
아닌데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이잖아요.
잘못 세셨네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잖아요. 아빠님이 이 인분이라고 보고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모든 세금은 두 배씩 아시죠? 이 인분이니까. 아! 그럼 방귀세는 현재 두 배니까 네 배겠네요? <laughs> 열심히 일하셔야겠어요. 파이팅! 아, 여기 내일까지입니다.
이런 비만세는 누가 만든 거죠? 내가 어디 봐서 이 인분이에요. 내가 어디 봐서 이 인분이야.
여기.
그럴 리 없어. 이럴 수는 없어.
아빠, 살 좀 빼.
운동을 하면 공기세가 붙잖아. 운동도 못하는데 살을 어떻게 빼?
먹는 걸 줄이면 되지 않을까?
응.
안 돼! 그것만은 안 돼!
그래, 간식 다 버리자.
응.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된단 말이야!
나! 이게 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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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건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내 간식! 어. 뭐야, 저 사람 또 왔어? 이번엔 왜 왔어요?
아, 아빠님 때문에 온 거 아닙니다.
응?
아, 그치? 누구야, 이번에? 누가 방금 꼈어? 에이구.
나 아니야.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오늘은 엄마님, 버섯돌이님, 원희님 때문에 왔어요.
헤! 다들 방귀 끼고 단체로 모른 척 하는 거지. 거짓말하면 다 들켜. 우리에게 진실의 폰이 있어. 어서 폰 꺼내세요.
<laughs> 방귀세 때문에 온 게 아니고요. 미남, 미녀세 때문에 왔습니다.
네? 그런 세금도 있어요?
네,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요즘은 인플루언서나 연예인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는 정부적으로 그런 외모는 불공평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왜요?
많은 국민들이 그 사람들의 에스엔에스를 보죠. 그 덕분에 많은 전기세가 소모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 에스엔에스 활동에서 잘생기거나 예쁜 외모를 올리는 사람들에게 미남, 미녀세를 받기로 했어요. 음, 보자. 팔십 퍼센트네요. 앞으로 영 점 팔 배의 세금을 더 내시면 됩니다.
에? 너무 비싸요.
네, 비싼 만큼 좋은 외모를 타고나셨네요. 음, 백 퍼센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세금 두 배씩 더 내시면 되겠네요.
어, 아니, 왜 저는 두 배고 버섯돌이는?
<laughs> 아빠님 피가 섞여서 그런가 봅니다.
저기요, 저도 낼래요. 미남세 나도 낼게요.
네, 본인 마음대로 낼 수 있는 세금이 아니에요. 어, 원희님도, 아, 버섯돌이님처럼 영 점 팔 배 더 내시면 됩니다.
아니, 나도 해줘요. 일단 나도 해줘봐요. 어, 저도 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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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 마이너스 백 퍼센트! 어머! 아빠님은 앞으로 절세 대상이시네요. 이런 저의 실수였습니다. 절세를 생각하지도 못했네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이걸로 아빠님은 비만세 때문에 이 인분 내시던 거 일 인분만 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오, 오, 절세. 오, 대박. 백 년 만에 나온 절세다.
나 안 해. 나는 이천팔십 년 되기 전에 죽어.
아니, 아빠. 인간 수명이 늘어나서 절대 안 죽어.
나도 미남세 내게 해줘.
음...
컷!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나도 미남세 두 배로 낼게.
안 돼.
필요 없대.
엄마 절세 대상.